네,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나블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로와 함께 랜덤 무기 전쟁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키로야, 빨리 들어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좀만 기다려요. 길어요.
왔어.
안녕하세요. 왔네. 어디 갔대?
화살이랑 활이 있는데 이거는 진짜 인간적으로 뭔가 봤냐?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저도 님하고 똑같은데 한번 봐봤어요. 저기요. 아.
핫! 나는 저격수! 왜 이렇게 안 뒤져? 아, 진짜 장난 그만해.
어머.
봤던데야, 봤던데.
같은 데였구나. 나도 봐도 돼. 아, 맞다. 난 다른 데 갔지. 싹!
아, 이제 그만하자, 그만.
네.
자, 이거 활이랑 화살은 인간적으로 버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 여기를 부시.
저기요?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봐봐요. 상자 위에 올라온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면.
아, 그렇네. 야, 상자 아래로 내려와, 넌. 어메.
아야, 아파. 돼지가 왜 저리 가라고. 오늘 저녁은 돼지.
나 치지 마라. 진짜 나 치지 마. 잠깐만. 나 아이템 버리고 있을게.
님 안 칠 건데요? 님 안 치고 있어요. 안 그래도. 와, 돼지 고기 안 나와.
키로야, 스폰 장소로 들어와. 빨리.
들어가, 들어가. 돌아왔어.
자, 일단은 저부터 뽑기로 했어요.
들어가죠.
자, 나부터 뽑을게.
네. 그 다음에 저 뽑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시작부터 뭔가 좋아.
응? 이제 저 뽑아요?
이제 뽑아.
네.
뽑아.
아, 이상한 게 나온 것 같아요.
이젠 나다.
네.
바꾸면 안 될까?
왜요?
아니, 쓰레기템이야.
그럼 바꿔요. 다시 다 넣어놓는 조건으로.
아니야, 괜찮아.
에헤이. 좋은 거 나왔죠?
아니.
좋은 거 나온 척해. 네.
아, 너도 뽑아.
아, 잠깐만요. 왜 두 개 뽑아요?
아니야, 너 뽑으라고. 너 뽑은 줄 알고 뽑았어.
있어.
너도 뽑아. 지금 뽑고 있어.
저기요?
너 뽑았어?
예?
다 뽑았으면 내 차례고.
님 지금 세 개 다 뽑았잖아요.
아, 세 개 다 뽑았네. 오케이.
이제 저 뽑아야 하는데요? 저 두 개밖에 안 뽑았는데.
아, 나 미친. 나,
아, 여기 뽑으셨네. 아, 여기도 뽑으셨네. 헐. 아. 헐, 여기도 뽑았어. 뭐야.
아,
여기도 뽑았잖아! 여기도 뽑았네?
안
헐. 뭐지?
빨리빨리, 나 지금 3분이야, 3분.
알겠어요, 알겠어요. 기다려, 기다려.
자, 다 뽑았지?
네?
하자. 준비하시고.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가볼게요.
자고로 블럭 파괴 금지.
네.
TNT로 터트린 건 어쩔 수가 없다.
네. 설마 진짜로 TNT를 설치하네.
준비. 시작.
여기 왜 스폰 안 돼요?
야, 너 왜 이렇게 평화로워.
아, 평화로움이 어딨어? 여기 creeper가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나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쳤냐?
쳤다. 헛, 헛, 헛,
너보다 센 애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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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사랑해, 사랑해, 친구야.
<laughs> 잠깐만요, 친구.
아, 왜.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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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우리 진짜 타임.
친구 왜 그러세요? 친구씨? 타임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기다려봐.
그쪽은 타임이 아니라며.
내가 언제 그랬어.
아유, 그전에도 그랬잖아요. 잠깐만요. 저 이거 좀 지금 진짜 타임이죠?
진짜 타임, 진짜 타임.
때리면 안 돼요. 평화로움 바꿔줘요.
기다려봐.
네.
난이도 바꿔줄 테니까.
구독. 안 돼요.
기다려봐.
네.
조금 쉬움으로 높였어.
쉬움으로 높였어요. 쉬움으로 높였으면 되는 거예요. 왜 아무것도 안 되는데 다. 응. 한 번만요. 월! 응? 다리 결단이네. 살려줘, 살려줘.
핫! 간다! 손들어 꼼짝 마. 나 용암 있다.
어디 있는 거지? 아, 팡! 팡!
아, 야야야!
에헤.
아, 이건 타 죽은 거, 타 죽은 거, 타 죽은 거. 아니, 아이템 먹지 마!
아이템 안 먹었는데.
나 인벤 세이브. 이건 타 죽은 거. 진짜 이번엔 뭐요? 이건 타 죽은 거.
근데
아, 진짜 creeper 무한 생성은 진짜 솔직히 에바인 듯.
이게 뭐 무한생성이에요? 무생 아닌데.
와, 솔직히 티로가 템이 너무 좋아.
키로예요!
그러니까 키로 미안해. 발음이 짧아.
아니, 고작 갑바 입은 거 가지고 왜 그러시나.
올 테면 와봐. 이거 거미줄이야.
아, 진짜 거미줄. 아, 진짜.
와봐, 와봐.
안 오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지금 피가 반밖에 없거든요.
진짜?
응, 진짜.
<laughs>
근데 그런다고 진짜 쫓아오는 건 아니죠?
아니지.
와! 잠깐만, 왜 쫓아오는데 아니래매. 어허이, 진짜, 야, 진짜 이 친구가.
아, 진짜 너무 많이 도망가지 마라. 진짜 피 채우는 속셈이잖아. 근데 모를 것 같아?
아! 엄마 살려줘요!
몇 칸 따라? 근데 궁금한 게 있어.
두 칸이요.
응?
두 칸이요.
아, 키로야. 잠깐 나도 타임. 나 못 움직여.
못 움직인다며.
다 움직였잖아. 이제 움직일 수 있어.
으아, 엄마.
아, 닿을 듯 말 듯. 아, 키로야 잠깐 멈춰봐. 나 모비 좀 끌게.
진짜.
아, 진짜.
나 되게
아니, 안 뗄게.
아, 진짜, 저기요.
3초 도망갈 시간 줄게. 진짜.
응? 아, 잠깐만, 왜 3초 도망갈 시간을 줘?
아, 야, 기다려봐. 멈춰, 멈춰. 아, 나 모비즌.
기다려, 나 6층 좀 올라가.